아이고. <laughs> 기념품을 사온 거 모두 잘 보셨죠? 쇼핑백이 어디 있을까요? 쇼핑백 나타나라! 이야! <laughs> 나타났습니다. 여기 미국에 오셔야만 살 수 있는 귀한 물품입니다. <laughs> 자, 애플 박스 두 개 보이시죠? 티셔츠입니다. 티셔츠를 제가 두 가지를 샀어요. 그리고 요거 애플 머그컵이고요. 요거는 애플 제품 엽서를 따로 팔고 있는데 콜렉션 3개 중에 저는 2번을 선택했습니다. 요거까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으로 안에 들어가 있는지. 자, 먼저 요겁니다. 애플워치 나이키 플러스 티셔츠라고 써있는데요. 40달러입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열어서 열면은 짜잔! 야, 여기 티셔츠가 이렇게 곱게 들어있습니다. 짜자잔! 유! <laughs> 이런 티셔츠가 들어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품 태그에 애플이 로고가 있고요. 애플워치 나이키 플러스라고 써있습니다. 사이즈는 M을 구매를 했어요. 제가 대보니까 이게 한국 사이즈보다 조금 큰 느낌이 있더라고요. 제가 유니클로 같은 데서는 L을 입는 편인데 여기는 M을 입어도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를 한 애플워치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이런 티셔츠입니다. 뒷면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고 이 앞면에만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M이라고 써있고 이것도 피할 수 없는 Made in China네요. <laughs> 자, 두 번째 티셔츠는요, 홈팟 티셔츠입니다. 비닐 벗기고 똑같이 검정색에 이렇게 홈팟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요것도 똑같이 M 사이즈로 골랐어요. 사이즈가 큰 것들은 잘 없더라고요. M까지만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상품들은 한 번씩 바뀔 수가 있다고 해요. 자, 요런 느낌의 티셔츠입니다. 자, 그리고 요 애플 머그잔, 저는 요게 정말 뭔가 애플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서 선택을 해봤는데 하사미 포슬린 재팬이라고 써있네요. 안에 보면은 오, 짜잔, 야, 이렇게 한번 둘러져 있는 이 안에 컵이 들어있습니다. 짜잔. <laughs> 여기 보시면은 정말 뭔가 맥 컴퓨터 같지 않나요? 이 하얀색 도자기에다가 여기 애플 로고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아, 느낌은 상당히 클래식한 맛이 있어요. 디테일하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요런 느낌으로 돼 있고요. 손 대는 부분이 여기 약간 튀어나와 있고 이렇게 각이 좀 져 있는 듯한 느낌의 손잡이가 있고요. 애플 로고가 있고 하단 부분에 살짝 튀어나온 게 있고 그 아래쪽에 하사미 포슬린 재팬이라고 써 있습니다. 정말 깔끔 그 자체입니다. 뒷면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요거를 놓고 옆에 맥을 두고 <laughs> 아이폰을 두고 커피를 홀짝홀짝 마시면서 작업을 하면 기분이 덩달아 좋아지겠죠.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postcard 세트 2라는 제품을 구매했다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이것도 뜯어볼게요. 이건 참고로 구매할 때 직원도 자기 이 postcard 이뻐서 너무 좋아한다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 짧은 영어 실력으로 그거는 알아들었습니다. <laughs> 자, 비닐을 제거했고요. 개봉을 해볼게요. 앞면에는 애플 로고가 있고 후면에 이렇게 디테일 요약 그림이 있습니다. 자, 열면 이렇게 빼곡하게 postcard들이 잔뜩 들어있는데요. 요게 보니까 12장의 각기 다른 애플의 디자인을 담은 postcard가 들어있습니다. 일단 종이 재질은 굉장히 단단해요. 프린팅 퀄리티도 지금 굉장히 좋은데 디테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고퀄리티 제품 이미지, 산업 디자인 같은 느낌으로 애플 제품들을 구경할 수 있는 이런 postcard입니다. 인테리어 소품용으로 쓰면 좋을 것 같고요. 함부로 보내기엔 조금 아깝고 소장하면서 집에 꾸미면 참 이쁠 것 같고요. 자, 뒤집어 보면은 제품명이 써 있습니다. 애플 시네마 디스플레이 22인치 99년도 거다. 이거 뒤집어 보면은 아이폰 헤드폰이라고 써있고 2007년도 거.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아이패드 초대 2009년, 요렇게 기념의 형식도 갖추고 있는 요런 postcard까지 함께 구매를 했습니다. 애플 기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억으로 남길 수 있는 그런 재미있는 깨알 같은 상품들인 것 같은데요. 요 티셔츠가 사이즈에 맞는지 일단 한번 입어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티셔츠나 한번 입어볼게요. 오, 요렇습니다. 요 정도 느낌, 요런 디자인의 느낌으로 입을 수가 있는 그런 옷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모두 모두 안녕!